자, 잘 들으셔야 돼요. 올해가 왜 3년 만에 온 정부 대출의 기회인지 지금부터 알려드릴 겁니다. 이재명 정부에서 소상공인들 살리겠다고 세금 미친 듯이 풀고 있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? 9월 초에 업데이트된 소식인데요. 정부에서 추경한 10조가 어디에 얼마만큼 편성될지 정해졌다는 겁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 구절인데요. 쉽게 말하면 예산이 늘어난 만큼 정부 지원 대출을 완화해주겠다는 뜻이죠. 대략적인 계산으로는 66% 정도 한도를 늘려준다는 것인데 6천만 원의 기존 대출이 있어도 4천만 원을 더해 최대 1억까지 정부 지원 대출을 승인해주겠다는 겁니다. 당연히 아무한테나 무조건적으로 지원하는 건 아니겠죠. 정부에서 선호하는 자격을 갖춘 사업체부터 우선적으로 지원한다고 합니다. 예산은 올해 소진이 목표이니 두 달 내에 전부 사라질 확률이 높습니다. PPT의 사업 계획서에 가점 사항까지 준비하는데 한 달이나 잡으면 시간 되게 촉박한 거 아시죠? 사업 자금이 필요하긴 한데 우리도 과연 해당이 될까? 정부가 선호하는 가점 사항부터 사업 계획서, PPT, 자금 조달 플랜 등등 최고 한도 도달에 필요한 모든 내용을 전부 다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이걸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전략을 세워보고 싶다? 연매출 50억대 규모 이상 10억 단위 대규모 자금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저희 베테랑 팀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신청해주세요.